배우 변우석이 입국하는 모습이 포착되며 그의 착하고 다정한 이미지가 다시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변우석은 그의 훈훈한 외모와 성격으로 인해 국민 남친이라는 별명을 얻으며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번 소식과 관련된 주요 사항들입니다. 입국 소식. 변우석이 해외 일정을 마치고 한국에 입국한 모습이 뉴스와 SNS를 통해 공개되었습니다. 그의 입국 소식은 많은 팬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착한 이미지. 변우석은 평소에도 착하고 다정한 이미지로 유명합니다. 이번 입국 사진에서도 그의 따뜻한 미소와 친절한 태도가 돋보였습니다. 국민 남친짤. 변우석의 입국 사진은 국민 남친짤로 불리며 팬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그의 자연스러운 모습과 훈훈한 외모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팬들의 반응. 팬들은 변우석의 입국 소식과 사진에 열광적인 반응을 보이며 그의 다정한 모습에 대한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SNS와 팬 커뮤니티에서는 그의 사진이 빠르게 공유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도 될까요? 당신의 구독, 좋아요는 제게 영상 제작에 에너지가 되어주어요.